뭐 계속 이어갈게요. 지금 물론 뭐 역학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지만 어차피 이걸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잘 모르고 아주 간단한 것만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대운이란 게 어디 뭐 그 뭐 정치는 그런 분들한테 가서 대운이 좋다 그런 소리를 듣고 와가지고 그 대운이란 거는요, 대운이 뭔가 하는 거를 그 의미를 잘 모르셔서 많이 헤매는 것 같아서 제가 그걸 설명을 해드리려고. 자, 금년은 병신년이잖아요. 그럼 병신년이라고 하는 이 해의 흐름은 천명이든 만명이든 일억 명이든 다 병신년이에요. 병신년의 기운은 똑같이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운을 병, 그 만약에 비가 온다고 하면은 병신년을 <clears throat> 비가 오는 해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 비 맞는 거예요. 비를 안 맞을 방법은 없어, 없어. 하늘에서 내리는 거니까. 그러면 엄청나게 추운 게 왔다. 다 똑같이 추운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그걸에서 이걸 우리가 얘기할 때는 세군이라 그래. 세군. 군, 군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지금 병신년이면 병신년이 최고예요. 모든 게 병신년을 벗어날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면 그 중에서 그런 데 가서 뭐 듣고 이래 오는 그런 분들이 하는 얘기에 대운은 뭐냐면 나 한 사람에 국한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 사주팔자 여덟 자에 거기서 보면은 거기서 십 년의 대운을 쭉쭉 뽑게 돼 있어요. 그 십 년의 대운이 맞다, 안 맞다, 뭐 좋다, 틀렸다, 뭐 이런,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연에 있는 이 기운과 크게 좋다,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갖다 잘 모르시니까 난 대운이 좋다는데, 뭐 대운이 좋은 건 좋은 거 맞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을 갖다가 명확히 아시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걸 확실히 아시고 있어. 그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내 거라는 거. 내 혼자의 것. 저기 내 아니고 다른 내 아들도 내 자식이 그것도 아니다는 거지. 오롯이 내 거라는 거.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얘기가 약간 이제 옆으로 갔는데, 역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거, 이 중에 하나가 삼변이거든요. 이 삼변이라는 거는 세 번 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세 번 변하는 거는 알이 있는데 올챙이가 되죠. 올챙이가 됐다가 다시 성체가 된단 말이에요. 보통은 다 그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그래서 그런 형태의 그 이제 세 번 변해서 완성이 된다는 의미를 삼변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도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우리들 조상, 우리들 조상 천지인하고 똑같은 환인천제는 쉽게 말해서 천의 상징이거든요. 환웅천제는 지의 상징입니다. 단군천제가 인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군천제까지 와야 비로소 완성이 된다. 그 단군천제 아래로 쭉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거예요. 그러면 왜 환웅천제가, 환웅천제는 이미 땅으로 내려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으니까 이미 땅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삼변이 세 번 변화가 왔을 때 완성이 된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잘 모른다는 거지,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 무극과 무극에서 태극 운동을 해서, 태극 운동은 태극이잖아요. 황극으로. 그런 부분들도 다 크게 얘기를 한다면 다 같은 거예요. 우리나라는 원래 삼태극이었거든요. 삼태극이고 우리나라 모든 것들은 하나, 둘, 셋에서 끝납니다. 우리가 삼세번이라는 말도 거기서 나온 거예요.
삼변을 하면, 삼세 번을 하면 모두가 그 이상은 이제 안 한다. 그러니까 무슨 경기 같은 걸 해도 오판삼성. 우리나라는 거의 삼박자거든요. 박자도 삼박자. 그래서 모든 것들이 거기에 다 맞추어져 있다. 그렇게, 그렇게 그게 삼변이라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나? 음. 지난번에 팔 개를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기서 팔 개도 사상에서 음양으로 나누어진 게, 이게 이 의미는 팔 개라는 의미가 여덟 가지가 딱 천지에 정착을 하는 기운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천지에 정착을 하는 기운이 여덟 가지인데, 물론 그것도 상징적인 겁니다. 그러면 간, 간산이라고 하거든요. 간산이 두 개가 합치면 간이산이라는 괘가 만들어져요. 아래도 간산, 위에도 간산. 그러면 아래 위로 해서 만들어지는 게 이게 여덟 개가 여덟 개로 합쳐지니까 팔, 팔, 육십사가 육십사 개가 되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주역이 되는 겁니다. 주역이라는 건 실제로 주나라 때 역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원역이, 원역이 삼천 년이 있었고, 삼천 년 그 이후에 또 주역이 삼천 년이 지금 왔고, 지금 이제는 정력시대로 들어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정력은 우리나라 김일부 선생님이 만든 역이에요. 김일부 선생님이. 그게 지금은 정력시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있죠. 우리 큰형님이 잘 써던 얘기 중에 하늘도 노천이라 영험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뭐 사실인지 아닌지. 근데 지금 세상은 워낙에 많이 바뀌니까 지금 실제로 이제는 사람이 사람을 만드는 세상이 와버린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만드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바뀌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앞으로 얼마나, 근데 이게, 이게 사실 주역시대가 끝나고 정역시대가 오면서 비로소 다 그렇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지금은 저런 것도 저런 것도 다 의미가 없다. 뭐 물론 뭐 세상이 시끄러우니까 뭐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는 그건 저도 모르지만, 뭐 저라고 해서 다 알겠어요? 다 몰라요. 저도 똑같습니다. 단지 우리 조상들이 옛 어른들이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를 제가 설명하고, 이, 이것도 우리의 학문이고 우리 역사잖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없애면 안 되겠다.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주절주절 떠들어 놓은 것도 나중에 되면 소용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